아, 저를 찾아오시는 많은 환자분들이 저에게 처음 어, 상담할 때 말하는 거나 주로 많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요, 아, 흉터가 있다, 쌍꺼풀에 흉터가 있거나 눈 앞에 흉터가 있다, 그런 얘기를 가장 먼저 얘기를 합니다. 물론 많은 문제들이 있는데 흉터가 가장 신경이 쓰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저는 오직 눈성형 하나만 이십 년간 연구하고 시술하고 있는 이희문성형외과 원장 이희문입니다. 자, 오늘은 제 환자분 사진을 가지고 어, 앞트임 흉터와 어, 어떻게 없앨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지금 보시면 어, 쌍꺼풀 수술을 여러 차례 받으면서 이 부분에 이렇게 흉터가 생겼는데요. 자, 앞트임 흉터는 여러 가지 형태로 생기지만 지금 이분은 이렇게 둥글게 패인 흉터입니다. 내안각이 좀 좁아져 있고요. 뾰족하고 이런 모양인데요. 이런 흉터는 왜 생긴 것일까요? 눈 앞에 몽고주름이 막고 있으면 답답하다고 해서 그거를 제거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제거한 다음에 흉터가 남는다는 것이 문제인데요. 눈 앞쪽에 있는 코하고 눈 내안각 사이에 있는 피부는 여유분의 피부가 별로 없습니다. 이렇게 만져보시면 아는데 만져, 만져보더라도 좀 유동성이 별로 없는 딱딱한 부분이고요. 피부와 얇은 근육층, 그리고 그 밑에 뼈가 있는 게 전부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잘라내고 봉합을 해도 흉터가 잘 없어지지 않는 이유인 것입니다. 자, 지금 이 흉터를 이렇게 개선을 했는데요. 개선 방법은 크게 두 가지. 어떤 효과가 있냐면, 첫 번째, 앞트임 흉터를 직접 제거했다. 이렇게. 그래서 이 이렇게 둥글게 돌아가던 폭이 이렇게 좁아졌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내안각이 이렇게 뾰족한 모양이 아니고 정상적인 내안각으로 바뀌었다. 이 두 가지입니다. 어, 똑같은 앞트임 흉터라도 내안각 모양이 예쁘면, 자연스러우면 어, 그렇게 흉해 보이지 않, 않을 수가 있는데요. 지금 이분의 경우는 내안각이 이렇게 둥근 뾰족하면서 마치 어, 무슨 모양이라 해야 되나? 타원형 모양으로 둥글게 나와 있기 때문에 눈 앞쪽에 보이는 살이 징그럽다. 더하기 흉터까지 있다. 이렇게 돼서 더 눈에 뜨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앞트임 흉터를 없애고 내안각을 자연스럽게 만든다. 그러면 앞트임 흉터는 과연 어떤 식으로 교정이 되었을까요? 지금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 내안각 자체는 여유분의 피부가 없습니다. 이 부분, 코 안쪽 부분은 여유분의 피부가 없기 때문에 피부를 박리해서 끌어오는 것, 그리고 어, 내안각에 있는 위쪽에 검판을 안쪽으로 당겨서 걸어주면서 둥근 모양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기존의 앞트임 재건, 앞트임 복원과 같은 방법으로는 오히려 흉터만 더 남기고 흉터, 앞트임 흉터는 정작 없애지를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런 방법으로 앞트임 흉터의 상당 부분을 제거하고 자연스러운 내안각을 만드는 시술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제 방법이 백 퍼센트 효과를 보는 건 아니고 사람 그 경우에 따라서 오십 퍼센트부터 많게는 구십 퍼센트 이상까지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